크크오톡.
아줌마. 아줌마. 아줌마 내려봐. 내려봐, 내려봐, 내려봐. 야, 아줌마. 어이. 아이, 운전을 왜 그따구로 해? 창문 내려, 창문 내려봐. 창문 내려보라고, 아줌마. 아이, 참, 이 아줌마, 웃긴 아줌마네, 진짜. 아니, 뭐하는 아줌마야? 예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운전을 뭐 그렇다고 그래. 문 열어봐, 창문 열어보라고.
아, 왜 그러세요?
아이, 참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뭐, 운전을 왜 1차선에서 왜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달려?
죄송해요. 제가 초보 운전이라서 죄송합니다.
아, 초보 운전이면 뭐, 저기 뭐야. 그렇게 천천히 달려도 돼? 어? 아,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, 진짜, 이 아줌마가. 아, 문을 열려면 문을 열어야지. 문 잠가놓고 뭐 하는 거야, 이게 지금 이게. 에이씨. 야, 아줌마, 나와봐. 아, 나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아니, 아줌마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김여사라는 말이 나오지. 아, 나 진짜 이 김여사들 진짜. 아우, 진짜 답답하게 운전하고, 진짜. 나오라고, 이씨. 아니, 아줌마.
예.
아까 보니까 내가 한마디 했다고 앞에서 더 천천히 달리던데? 보복 운전이야? 아니, 보복 운전 신고해줘?
아니에요. 아우, 보복 운전 한 거 아니에요.
다 미치겠네, 진짜. 그 보복 운전 신고하면은 벌금 500만 원인 거 알아볼라.
죄송해요, 정말.
그 미안하면은 나 양아치 아닌데 그냥 미안하면 한 200만 원만 보내.
예?
뭐 애야 200만 원만 싸게 해준 거지. 뭐 양아치로 하나 진짜.
저 왜 그러세요? 죄송.
신고하면 500만 원이야. 200만 원 달라고. 아 진짜 이 아줌마 말귀 못하더라 진짜. 맨날 뭘 뭐가 이렇게 죄송한데 뭐가 이렇게 해. 아줌마 내리라고. 내리라고 씨. 내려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 안 내려?
앉아있어, 앉아있어.
아 나 씨.
왜?
내리라고 내리라고.
아, 아저씨. 내렸어, 왜? 뭐? 어? 뭐요? 뭐 하는 사람이야, 당신? 뭐?
예?
뭐 하는 사람이냐고?
아 그쪽은 뭐 하시는 분인데요?
내가 먼저 물었잖아!
저 저기 개인 사업자 하는 분- 사람인데요.
뭐?
개인 사업자 하는 사람이라고요. 뭐 법인까지는 아니고 개인 사업자. 그 저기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많이 힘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 고 저번에 소득 신고 이렇게 했는데 많이 안 나와서 환급 받았어요.
아, 지금 내가 지금 그거 물어봤어?
뭐 그런 사람입니다만 뭐 그렇게 살고 있어요. 예.
아, 내가 지금 그거 물어봤냐고. 왜 내 여자친구한테 소리 지르고 그러냐고.
제가 소리 질렀다고요?
소리 안 질렀어?
여기 트럭이랑 차 많이 다녀서 크게 소리 안 내면 안 들려요. 그래서 좀 언성이 높았던 거예요. 제가 소리를 좀 낮춰볼까요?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?
뭐야, 이 사람이.
들려요? 안 들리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안 들리니까.
아, 조용해, 조용히 하고.
예.
자기가 그 나 자고 있을 때 무슨 일 있었는지 얘기 좀 해봐.
지금 뭔가 많이 열받으신 것 같으니까 좀 거리를 좀 두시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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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어디가?
예?
어디 가냐고.
아, 좀 거리를 두자고요, 거리를.
일로 와, 어디 가? 얘기하는 중인데.
아, 좀 열받으셨으니까 좀 거리 좀 두자고요.
여기 있으라고. 조용히 하고 있어. 나 자고 있었을 때 무슨 일 있었는지 자기가 직접 얘기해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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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초보 운전이잖아. 초보 운전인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천천히 갔다고 뒤에서 뭐 엄청 빵빵거리더라고.
뭐? 어린이국에서 빵빵 됐다고? 뭐?
아이씨.
정신없는 놈이네, 이거.
그리고 막 나한테 창문을 두들기면서 차를 막 타이어로 발로 차면서 어, 나오라고 협박하고 막 욕하고 막 그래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진짜 나 무서워갖고 죽는 줄 알았다니까.
어. 어, 어. 발로 차면서 나오라고 협박하고. 뭐, 뭐, 아니, 뭐 협박을 해, 이거 정신없는 놈이네, 진짜. 그, 어, 어.
그리고 자기야 나보고 막 뭐라더라 그 보복운전으로 신고한다고 그 200만 원 막 자기한테 입금하라고 나보고 김여사라고
보보, 어. 200만, 뭐, 그니까, 200만 원을 내? 이거 정신없는 놈이네, 진짜.
아, 지금 누가 들어도 지금 두 분이 더 정신 없어요.
뭐,
어떤 사람 들어도 지금 두 분 더 누가 이야기할 거예요? 한 사람만 이야기하세요. 너무 정신 없어, 진짜.
아, 지금 말이면 단주라 장난해? 어? 장난해? 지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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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 야, 장난하냐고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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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없어. 아, 정, 아, 어, 잠깐만. 저기요. 산소가 안 올라가니까 정신 없잖아요. 예? 머리에 산소가 안 올라가니까 정신 없잖아요. 아, 왜 그래요? 정신 없게 만드시고.
아, 200만 원? 너 진짜 한 200대 맞아볼래?
아, 씨, 200대 알았어.
아 자기야 하지마 왜 그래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지마 아니 그러지 마
아, 진짜, 아, 자, 기다려봐. 아, 진짜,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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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저기요.
아, 하지마
그만하시죠. 저 여자친구분도 지금 많이 겁먹고 지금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, 저 여자친구분, 아까 저기 마음의 상처도 있으시니까, 이제 더 이상, 더 이상 이게 상처받는 거 저도 원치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하시죠.
뭔, 뭔 소리 하는 거야?
여자친구분 상처받는 거 그만하시죠. 이제 그만하세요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, 어? 아니, 이미 당신 때문에 내 여자친구 마음에는 상처를 입었는데, 당신이야말로 여기 와가지고 내 여자친구한테 정중하게 사과해.
아, 진짜. 저기요. 저도 여기 긁혀가지고, 예? 못 긁혀가지고 이게 상처받았거든요?
어?
저기, 여기, 저희, 사과하세요.
이 사람이 지금 제정신인가? 내가 당신한테 사과를 왜 해?
예?
내가 사과를 왜 하냐고!
그럼 사과 못하겠어요?
못하겠어, 어? 못하겠다고!
못하겠다면, 남자답게 제가 시범 보이겠습니다.
어?
저기, 여자친구분, 저 죄송하게 됐습니다.
아니에요 저 저
사과드리겠습니다.
뭐,
정말 죄송합니다.
예, 아니
아니 뭐야 이.
자, 시문 보였습니다.
아,
그리고 저기 뭐 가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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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기, 어, 이거 가져가가지고 그거 다친 거 그거 연고 사서 바르시고 그리고 저 앞으로 저기 뭐야 그 여성 운전자분한테 협박하고 무시하고 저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그 어?
알겠습니다.
아니 그 같은 남자끼리 그 여자를 보호해줘야지 그 어떻게 여성 운전자를 아우 진짜 아, 자기야 가자 아, 타, 타 자기야 들어가.
죄송합니다.